자, 수동태 같은 경우에도 동사의 3단 변화에서 과거분사 형태를 쓰는데요. 이렇게 과거형과 과거분사 형태가 똑같이 생겨서 헷갈리게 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. Build, built, built. I built the building. 그거 내가 지었어 라고 얘기할 때 the building이 주어 자리에 오게 되면 건물이 나에 의해서 지어진 것이라고 표현할 때 이러한 문장을 수동태라고 하는데요. 요 built가 과거형이기 때문에 비동사 is를 was로 써준 것이고요. 과거 분사형을 가지고 오고 그 끝에 by를 쓰게 됩니다. The building was built by me. 나에 의해서 지어졌다. 자, write, wrote, written. 여기서도 얘가 과거 분사형인데요. I write letters every Sunday. 이럴 때는 좀 반복적인 습관, 매일매일 매주마다 하는 것. I wrote a letter this morning 하면 이미 지나간 과거의 일. I have written a letter 하면 과거에서부터 쓰기 시작해서 현재까지 써서 마무리를 했는지 아니면 아직 계속 쓰고 있는지까지는 정확하게 나타낼 수 없지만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뭔가를 꾸준히 해오고 있다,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.